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어, 저희가 종합부동산세 같이 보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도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됩니까? 라는 주제를 갖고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과세기준일 현재, 즉 매년 유월 일일 현재 주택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이 얘기는 뭐죠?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으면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해당된다라는 결론이 이루어집니다. 주택분 재산세 여부에 따라서 얘가 종부세에 들어가느냐 마느냐 그 여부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단독주택의 부수토지만 갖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사는 주택이 한 채가 있고 내가 어, 배우, 그 내가 시골에 어, 주택인데 단독주택의 부수토지만 갖고 있어요. 그때 이 주택의 부수토지가 포함되느냐라는 여부입니다. 그러면 이 주택 부수토지 어떻게 재산세가 어떻게 과세될까요? 재산세가 어떻게 과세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종부세 과세 대상 여부가 달라지겠네요. 주택 부수토지는 재산세가 어떻게 되죠? 토지분으로 부과될까요? 아니면은 주택분으로 과세가 될까요? 어떻게 되죠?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개별주택 가격이 고시가 됐을 겁니다. 그 개별주택을 갖고 어, 재산세를 산정한 다음에 산출된 재산세액을 갖고 건물분, 토지분으로 안분해가지고 토지분에 대해서도 칠월달 또는 구월달에 이분의 일씩 나눠가지고 재산세 고지서가 날라옵니다. 그 얘기는 주택 부수토지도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포함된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주제, 주거용 오피스텔은 어떻게 될까요? 얘도 뭘 보면 되겠죠? 재산세가 어떻게 과세되고 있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크게 재산세가 두 가지로 이렇게 부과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택분 재산세로 부과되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있는 반면에 두 번째는 업무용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다. 그러면은 어, 재산세의 이분의 일은 칠월달, 이분의 일은 구월달에 이제 고지서가 나올 거고, 이럴 경우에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가 과세 대상에 해당되기 때문에 다른 주택과 합산해가지고 이제 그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과세된다는 거죠. 그럼 과세 기준 금액도 육억 원이 이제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 업무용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재산세가 어떻게 부과되냐면, 건물분은 칠월 달에 부과되고 그 부 토지분, 토지분은 이제 구월 달에 부과됩니다. 그러면 업무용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다라고 했었을 때 종부세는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건물분하고 토지분하고 구분이 되는데, 건물분은 종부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토지분은 토지분 종합부동산세, 주택분이 아닌 토지분으로 과세가 되는데, 위에 건물이 있는 사업용 토지의 부수토지이기 때문에 별도 합산 토지에 해당해서 과세 기준 금액이 주택 같은 경우는 얼마가 적용된다겠죠? 육억 원이 적용된다겠잖아요. 근데 사업용 부동산의 주택 부수토지는 별도 합산 토지로 분류가 되어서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 금액이 팔십억 원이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거용 오피스텔이 업무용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다 하면은 종부세는 고려 대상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남겠네요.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과세가 되면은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해당해서 다른 주택과 합산해서 과세된다. 그러면 우리 납세자들 입장에서는 불리하잖아요. 왜? 주택수에 카운팅 되니까 세율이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어떨 때 주거용 오피스텔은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과세됩니까? 라는 거예요. 재산세는 공부상 현황을 갖고 부과를 할까요? 실질 현황을 갖고 재산세는 부과를 할까요? 실질 현황을 갖고 부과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주거용 오피스텔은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택분으로 해서 재산세가 부과되는 게 맞겠죠. 근데 이 재산세가 신고 납부 세목이 아닌 정부가 부과하는 세목입니다. 그 얘기는 뭐죠? 실제 오피스텔을 주거로 사용하고 있는지 다 확인을 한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이 주택으로 사용됐어 했었을 때 이제 주택분 재산세를 과세해야 되는데, 그 주거용 오피스텔, 오피스텔 일일이 찾아가가지고 주거로 썼는지 업무용으로 썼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납세자가 직접 주택 이로 쓰고 있습니다 라고 공적 견해를 표병, 표방한 사례 한해 가지고 이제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되고 있습니다. 어떨 때죠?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취득해가지고 지방자치단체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경우입니다. 우리가 지방자치단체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경우에는 여러가지 세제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죠. 취득세 감면부터 해가지고 재산세 감면, 종부세 합산배제, 또 양도소득세에서도 여섯 가지 혜택을 쭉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설령 내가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과세되고 종부세 합산된다 할지라도 종부세 합산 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주택분으로 표방한다 할지라도 전혀 불이익이 없거든요. 암튼 이렇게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라고 신고하는 경우 한 가지 하고, 두 번째는 오피스텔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마 지방자치단체에서 오월 달에 이런 아, 변동 안내문 그 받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뭐냐면 주거용 오피스텔 변동신고 안내문입니다. 즉 오피스텔을 혹시 가지고 있는데 주거로 쓰고 있으면은 변동신고 하세요. 그러면은 재산세를 주택분으로 부과해 줄게요. 근데 업무용인데 왜 주거로 굳이 재산세를 부과받으라고 이렇게 권유를 하고 있죠? 첫 번째는 실질과세 원칙이기 때문에 오피스텔에 대해서 실질과세대로 부과해 주겠습니다 라는 을, 그 측면이고, 두 번째는 다른 주택은 없다라고 했었을 때 업무용으로 오피스텔에 대해서 재산세를 부과받는 것보다는 주거용으로 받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렇다고 세금이 엄청나게 많이 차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재산세를 조금이나마 경감시키기 위해서 업무용 재산세가 아닌 주택분 재산세로 부과를 받으려면 이 변동신고를 신고해야겠죠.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는 입증 자료와 함께. 하지만 이렇게 신고하면은 재산세는 조금 덜 낼 수 있을지언정 어떻게 되죠? 주택분 재산세 과세 대상에 해당돼서 다른 주택하고 합산돼가지고 종부세가 과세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종부세를 납부할 수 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권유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의 거의 오피스텔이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주거로 이렇게 실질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산세 과세 변동 안내문이 나오면은 재산세를 조금 적게 받기 위해서 주택분으로 변동신고를 하면은 그 자체가 내가 이 오피스텔 주거로 씁니다 라고 표방한 거기 때문에 비록 재산세는 조금 덜 나올지 몰라도 종부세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주택수에 카운팅돼서 다주택자로 해가지고 양도소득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변동 신고에 대해서는 조금 주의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번 사례를 가져, 어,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만약 오피스텔이 주거용으로 부과된다, 종부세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두 채를 갖고 있어요. A주택과 B주택입니다. A주택은 조정대상지역, B주택은 비조정입니다. 근데 이번에 오피스텔을 하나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요거를 변동 안내문이 와가지고 변동신고를 했어요. 주택분으로. 그랬을 때하고 그렇지 않았을 때 종부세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그냥 주거용 오피스텔 사가지고 변동신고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실제 주거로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종부세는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내가 아까 두 가지 케이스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실제, 어, 주택으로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택분 종합부동산세가 과세되지 않겠죠. 그럼 얘를 제외하면은 종합부동산세는 나는 두 채에 대해서만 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 두 채가 하나는 조정대상지역, 하나는 비조정대상지역에 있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율이 어떻게 되죠? 일반세율이 적용됩니다. 일반세율이 적용되면은 세부담 상한율도 백오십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그래서 납부세액을 산정해 보면은 A주택은 팔억 원, B주택은 오억 원입니다. 십삼억에 대해서만 이제 종부세가 부과가 되겠죠. 과세기준금액 얼마 적용되죠? 육억 원 적용됩니다. 그럼 초과되는 칠억 원이 과세기준 초과 금액인데 그 금액이 곧 과세표준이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일반세율, 기본세율하고 백오십 퍼센트 세부담 상한율을 적용하니까 납부해야 되는 종합부동산세하고 농어촌 특별세가 사백구십만 원 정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 내가 주거용 오피스텔 취득해가지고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변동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되죠? 이 C 주거용 오피스텔도 종부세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은 A주택은 조정대상지역, B하고 C 주거용 오피스텔은 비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할지라도 주택수가 몇 채죠? 한 채, 두 채, 세 채. 그러면 세율이 어떻게 적용되죠? 기본 세율이 아닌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세부담 상한율이 백오십 퍼센트가 아닌 삼백 퍼센트가 적용되겠죠. 그럼 종부세 어떻게 될까요? 이 주거용 오피스텔의 그 재산세 부과 기준 시가표준액이 일억 원이라고 하면은 아까 팔억 원, 오억 원, 일억 원까지 하면은 주택 공시가격의 합은 십사억 원이 됩니다. 과세 기준금액 동일하게 육억 원이 적용되고 육억 원 초과되는 팔억 원에 대해서 이제는 세율이 달라지죠. 왜? 주택이 세 채이기 때문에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중과세율이 적용되면 세부담 상한율은 삼백 퍼센트가 적용되죠. 그럼 종부세가 어떻게 되죠? 천삼백만 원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재산세 조금 더 아끼려고 하다가 오히려 종부세에서 거의 세 배 정도의 종합부동산세를 더 납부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오피스텔을 주거로 사용하고 있으면은 주택분 재산세가 부과되는 게 맞아요. 어, 그리고 종합부동산세에서도 주택분으로 재산되는 게 맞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재산세가 정부 부과 세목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별도로 신고하지 않는 이상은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 할지라도 재산세가 업무용으로 부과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업무용으로 부과가 되면은 종부세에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주거용 오피스텔을 갖고 있는 분들은 변동신고를 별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면은 종부세에 바로 영향을 미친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양도소득세까지 주택으로 안 보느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양도소득세에서는 무조건 실질과세예요. 그래서 재산세가 어떻게 부과되고 있는지 여부에 불구하고, 즉 재산세가 업무용으로 부과되고 있다 할지라도 다른 주택을 팔 때 아니면 그 주거용 오피스텔을 팔 때 실질 임차인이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은 주택으로 과세되고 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에서의 주거용 오피스텔 판단하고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에서의 주거용 오피스텔 판단하고 엄연히 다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주거용 오피스텔 종합부동산세 과세 되나요? 라는 건데 결론은 뭐죠? 주거용 오피스텔에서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되고 있는지 업무용으로 과세되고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주거용 오피스텔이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과세되는 경우는 딱 두 군데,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경우하고 주택으로 과세 변동 신고를 한 경우에 한해서만 적용되고 있다. 하지만 양도소득세에서는 주택분 재산세 부과 여부에 관계없이 실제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면은 주택으로 본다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